여기 보면 2014년 4월 교육청 A형 문제인데요. 여기 한번 같이 보자. 지금 y는 fx 그래프가 다음과 같다고 돼 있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 이제 구간에 따라서 이렇게 나눠져 있고 나눠져 있고 나눠져 있는 게 보이죠? 그죠? 나눠져 있는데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거 보니까 1의 오른쪽에서 올 때 1의 우칸 fx 곱하기 f1-x인데 뭐 요거 구하는 거는 뭐 쉽죠. 그냥 그대로 읽으면 되니까. 그럼 1의 오른쪽에서 이렇게 오니까 이렇게 온다고 볼 수 있겠고 지금 요 값을 보니까 얼마예요? 1이죠. 그러니까 여기는 1이라는 걸 금방 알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f의 1 빼기 x 지금 요게 얼마로 가느냐는 거지. 자, 그랬을 때 물론 1의 오른쪽에서 오니까 여기서 1.5, 1.4, 1.3, 1.1, 1.01 뭐 이런 식으로 넣어가면서 이 전체 값의 추이를 변화를 관찰하는 것도 괜찮긴 한데요. 근데 기본적으로 요건 어떻게 접근하는 게 조금 더 편하냐면 요 안에 있는 함수가 하나의 함수고 요거 자체가 합성되어 있는 함수다. 이렇게 보는 게 좋아요. 자, 선생님이랑 기본 단계 했을 때 합성되어 있는 함수는 뭘 본다고 했어?
그, 어,
경향성, 그죠? F합성 GX라고 했을 때 이 속에 있는 애는 속함수의 경향성을 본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그러면 얘가 합성되어 있는 형태라고 보자는 말이야. 그러면 이렇게 보자는 거예요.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과연 x가 1 플러스로 갔을 때 어디로 가느냐. 근데 그러려면 그래프를 그려보면 되겠죠. 마이너스 x 플러스 1 그리면 어떻게 되죠? 이렇게 되죠. 그럼 여기가 얼마? 1. 여기가 얼마? 1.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1의 오른쪽에서 온다고 했을 때 그럼 여기서 이렇게 따라서 오겠죠. 그럼 1의 오른쪽에서 오면 여기로 도착하긴 하는데 0보다 작은 쪽에서 오죠. 그러면 요 값 자체는 0보다 작은 쪽에서 온다. 그럼 요거는 다시 쓰면
0보다 작은 쪽에서.
자, 보세요. 여기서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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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으로 오긴 오는데 지금 현재 요 값들이 0보다 작은 값들이죠. 이해돼?
아.
괜찮죠? 그래서 0보다 작은 쪽에서 온다. 그러면 이게 요걸 다시 쓰게 되면 f가 어떻게 된다? 0보다 작은 쪽에서 오게 된다. 됐습니까? 그럼 0보다 작은 쪽에서 오니까 0보다 작은 쪽이면 이쪽 따라 오겠네? 그러면 극한값은 2라는 걸 알 수가 있으니까 여기서 1이랑 2랑 곱하게 되면 정답은 5번이라는 걸 알 수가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합성되어 있는 형태는 이 친구 자체를 그래프를 따로 그리면서 이렇게 경향성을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됐죠? 오케이.